안녕하세요, 나박이에요. 셀더마 엑스트라 쿨링 액티비티 패치 붙이고 indoor에서 골프 연습 중이에요. 골프 연습하러 indoor 연습장에 왔는데요. 셀더마 엑스트라 쿨링 액티비티 패치 붙이고 연습할 거예요. 본 제품의 필름을 떼어내고 피부에 부착한 후 25분에서 30분 후 떼어낸다 라고 돼 있기 때문에 오늘 딱 제가 30분 연습할 거거든요. 연습하는 동안 붙이고 연습 끝나고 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조금 큼지막한 사이즈의 패치예요. 눈가에 딱 붙였을 때 시원한 느낌 있고요. 이렇게 붙이자마자 쿨링감이 느껴지는 하이드로겔 패치예요. 이제 여기 위에 마스크를 끼고 그럼 연습을 다녀올게요. 요즘에는 실내에서 하는 활동보다는 실외에서 하는 취미생활을 많이들 하실 텐데요. 자외선도 걱정인데 이제 쌀쌀하고 건조한 날씨까지 더해져서 피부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해요. 수분 공급, 미백 기능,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셀더마 엑스트라 쿨링 액티비티 패치. 30분간 골프 연습을 마친 후 셀더마 패치를 떼줍니다. 하이드로겔 패치인데 피부에 흡수되고 얇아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떼어낼 때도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떼지는 점도 좋아요.
자외선 차단을 위해 패치 붙였는데 피부가 촉촉해졌어요. 골프 칠 때뿐만 아니라 자전거, 낚시, 등산, 산책 등 모든 외부 활동에 필수인 자외선 차단 패치. 특히 하얀 눈에 반사된 자외선은 4-5배 강하기 때문에 눈 쌓인 날 산책하거나 스키장 가실 때도 자외선 차단 패치는 필수예요. 네, 이렇게 오늘은 야외 필수템인 셀더마 액티비티 패치 보여드렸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